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엘든링입니다. 엘든링 저번 시간에 무엇을 했는가 하면은 라니의 마술사탑 여기를 돌았었죠. 여기 돌고 마지막으로 카리아 성관 뒤로 가가지고 여기 보이는 어 여기 바위산 바위산 건너가면 됐는데, 바위산 건너가는 방법도 있고 또 여기로 가가지고 넘어가는, 아 여기가 아니죠. 계곡바위가 아니라 성관 정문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와서 여기에서 그냥 넘어와가지고 이렇게 삥 돌아가지고 벨룸 교회 도착한 다음에 여기 빗줄기 따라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까 했는데 영상이 사라져가지고 그래가지고 다시 찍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여기 마지막에 대승강기로 오면은 비절부인가 그런 게 있어야 돼서 아마 작동을 시킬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비절부를 얻어야겠죠. 그래가지고 일단 옛 유적 절벽 여기로 왔는데, 일단은 뭐 다음에 뭐 황금나무 뭐 이런 데랑 뭐 검은 칼날 지하 묘지 돌아다녀야겠죠. 에인세르 강 우물 여기랑 아마 검은 칼날 여기 둘 중에 하나가 그 지하세계로 가는 거일 거예요. 에인세르 강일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지하세계로 가면은 뭐 이것저것 하는데 뭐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부터는 또 여기 올라가는 게 어렵다 보시면 돼요. 뭐 이것저것 막 돌아다녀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전에 여기 왔었는데 여기 올라가면 되겠죠. 아 일단은 뭐 자, 어떻게 해서 왔는지 그거부터 합시다. 영상이 끊겼으니까 일단은 카리아 성관으로 와가지고 성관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바깥쪽에서 성, 성관 타고 가서 이동합니다. 이동하고 나서 강물이 나올 겁니다. 강물 나오는데 여기에서 막 투명 거북이가 빙글빙글 돌아다녀요. 그래가지고 투명 거북이를 이렇게 말 타면서 따라다니면서 잡았어요. 좀 힘들긴 했지만은 어찌 됐든 이렇게 긁으면서 돌아다니면서 딱 잡았어요. 처치했고, 에, 애들을 잡았다가는 죽을 수도 있다 라고 했었어요. 자, 잡았죠? 잡아주고 여기 밑에 내려가면은 뭐 아이템 주는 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자, 암튼 뭐 그렇고, 그 다음에 여기 위로 올라오면은 상인이 있는데 얘를 잡으라는 얘기도 있어요. 그렇긴 한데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통로가 있는데 여기 벨룸교회 여기에서 체크포인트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빗줄기를 따라서 여기로 가라 그러죠. 빗줄기를 따라 이동을 하면은 아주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왼쪽 오른쪽 막 나오는데 저기서 투석기를 막 던지고 난리 납니다. 그래가지고 시작부터 넘어지게 되죠. 넘어지게 되어 있는데 잘 피해 다녀야 됩니다. 위에 투사체를 잘 피해 다니면서 성벽 쪽으로 뛰어가면은 아, 아, 제가 아까 했던 것들이 가능해지죠. 했던 위치 지점으로 갈 수 있습니다. 도망가! 네. 마법까지도 써요. 그러니까 조심. 이렇게 뭐 문이 나오는데 여기는 뭐 딱히 막 그 뭐 전투가 이루어지고 막 그런 곳은 아니에요. 승강기인데 거대한 거 치고는 딱히 뭐 없어요. 막 보스도 없고 뭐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여기 체크포인트 딱 하면은 마지막으로 했던 곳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에 뭐 유령 한 마리 있는데 유령이랑 대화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될 겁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에서는 이제 뭐 여기에 비절부인가 있어야지 여기에서 그 승강기를 돌려가지고 두 가지가 필요해요. 여기에서 비절부가 두 가지가 있어야지 두 곳을 갈 수 있는데, 한 곳은 이제 어 엔딩을 보기 위해서 여기를 갈 수 있는, 여기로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런 승강기라면은, 다른 거는 또 뭐 설산, 설산 쪽으로 가는 그런 그 거인들의 뭐라고 하죠? 거인들의 산령, 여기로 가게 되는 겁니다. 거인들의 산령 같은 경우에는 맵이 좀 그 뭐야 조금 특이한 케이스긴 해요. 맵이 넓은 것 같은데 뭔가 다 가려진 느낌. 그리고 좀 고생할 겁니다. 뭐 나중에 이야기지만 한참 뒤에 이야기예요. 뭐 그래가지고 아직까지는 뭐 얘기해봐야 뭐 조금 먼 이야기라서. 자, 어, 아무튼 여기까지 진행했고, 이제 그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여기, 여기를 돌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매드의 교회부터 이렇게 돌아다녀야 되나? 여기, 아, 이게 여기서부터는 정말 골치 아파요. 완벽하게 진행하는 방법을 모르면은 힘들어요. 저 같은 경우에 뭐 이게 삼 회차인가요? 이 회차라고 해야 되나? 삼 회차. 삼 회차인데 아직 저거는 좀 그러네요. 삼 회차인가 이 회차인가 나는 암튼 그렇습니다. 이 회차일 겁니다. 이 회차이니까. 그런데도 아직 익숙하지 않아요. 예. 피해 거짓 같은 경우에는 금방금방 알겠는데 엘든링 같은 경우에는 아 모르겠어. 너무 골치 아파. 이건 무조건 인터넷 찾아봐야 됩니다. 엘든링 외우거나 외우 어떻게 해서든 뭐 정보가 있어야 되니까 인터넷은 필수. 커뮤니티에서 찾아보는 거 필요하겠죠. 멜라나, 멜리나, 이곳에는 얼령이 남아있어.
Spoken echoes linger here. Words of Queen Marika, who vanished long ago.
먼 옛날에 사라져버린 여왕 마리카의 얼령.
If you wish, I will share them with you.
관심이 있으면 전달해줄까?
관심 있다.
In Marika's own words, the Erdtree governs all.
마리카의 언령을 그대로 전할게. 황금나무는 모두 거, 모든 것을 다루니 선택할지니라.
The choice is thine. Become one with the Order, or divest thyself of it, to wallow at the fringes, a powerless upstart.
우리 규율의 일부가 될 것인지 아니면 규율 밖에서 아무런 힘도 없, 힘도 없는 변경의 비류가 될 것인가 라고 합니다. 이렇게 됐고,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